흑보리현미칩 영상 소개입니다. 보스틱 블루 오리지널 접착제를 대량 구매하는 이야기입니다. 5위입니다. 블루택 블루 75g 3개 묶음, 놀라운 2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재다능한 블루택으로 아이디어 표현을 더욱 풍성하게 지금 바로 16,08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오리지널 화이트 50g 1개. 긍정적인 접착력으로 깔끔하게 고정하고 싶은 물건에 사용해보세요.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하며 구매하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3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접착제 4개 묶음을 19,500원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곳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긍정적인 경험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오리지널 화이트 50g 2개 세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필요한 곳에 편리하게 부착하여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블루택 접착제 8개 묶음, 넉넉한 90g 용량으로 준비되었어요. 38,700원에 만나보세요. 붙였다 떼었다 자유자재로 활용도 만점.